야. <laughs> 차 들고 온다고? 아싸, 포장마차.
잠시만 차려입게.
오, 쩔어, 쩔어. 사람 엄청. 나는
상 하나씩 들고. 다음에도 이렇게 일찍 문 열었구나.
아니, 아니. 왜 술을 다 흘려?
안
스탑, 스탑. 그리고 이제 맥주를 따르는 거지. 먹어봐요.
색깔이 꿀 색깔이네.
짠. 자기 휴대폰 좋다. 진짜 선명하다. 와.
응, 카메라 닦아봐.
와, 진짜 선명, 개선명.
맛있겠다.
꺾어 맛있게? 나 내일 출근이라서.
야?
<gasps> 맛있겠다.
흘리지 말고.
스멜.
원래가 상처가 있는 거를.
아, 예.
예.
스멜. 냄새 진짜 좋다. 아, 숟가락. 아, 조개탕 나와야 되는구나.
갈비 같은데.
맛있는데.
음.
유튜버 같아?
<laughs> 음.
이것도 꾸준하게 올려야지.
음.
꾸준함이 답이다.
아유, 마늘 알싸하다.
<gasps>
대표가 안 나와 있는데.
조개 진짜 통실통실. 메뉴 다 가격 똑같을까?
있잖아.
내가 밖에서 자고 싶어서 샀어?
그건 아니지만, 그건 아니지만. 명란구이도 당면 만두랑 서평도 맛있겠다.
그런 게 아닐까? 밖에서 먹는 건 근데 다 맛있다.
응?
밖에서 먹는 건 다 맛있어.
맞아.
바로 마셔야지.
아,
와, 먹어도 돼요.
와, 맛있겠다.
와, 짧게 보여.
와, 바삭바삭하네.
<laughs>
어, 와.
와.
아, 좋네.
네, 보내.
웃습니다.
네.
이렇게. 어서 오십시오.
얼마나 살 거야? 안녕하세요. 아, 맛있겠다.
뭐, 맛을 보면 알겠지.
너무 많이 붓는 거 아니가? 이렇게 해서 돌려서 팡. 아, 무서워. 그러다 깨지면 어떡해. 어, 됐어. 아, 생각보다 근데.
아, 닭발.
잘 먹겠습니다.
왜 내 기분이에요? 다 들어주세요. 들어주세요.
선인장 봐. 스투키, 스투키. 이 생선 뼈다구처럼 생겨서 그런 거 아니야?
응.
와, 귀여워.
이런 게 예쁘지 않나?
아, 이런 건 귀엽네.
응.
진정한 꽃밭이다. 무슨 신평꽃이?
그리지?
나도.
야, 그 뭐라고 계란 지단이 그래.
어, 계란지다.
이게 너무 귀엽네.
귀엽지? 저건 시나몬. 예쁘다.
사진 좀 찍고 올까?
그래.
이렇게.
어. 그럼 자기가 찍어줘.
홀로.
어.
이렇게 먹고.
어때요? 재밌어요?
응.
근데 와, 이거는 그 라이언 킹하고 다르게 진짜 노래 거의 노래네.
어. 아니, 노래도 부르는 것 같은데 노래도 안 부르는 것 같은데. 자기 뭐가 제일 재밌었어?
아, 일단 뭔가 노래는 레베카.
응, 역시.
어. 근데 이거는 중간에 집에 딱 도착하자마자 바로 딱 먹고.
어, 그니까. 역시.